우리 국민들의 투쟁, 지금도 이어지는 이 내란 극복을 위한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투쟁 속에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건 바로 빛이었습니다. 여러분, 내란을 극복할 준비는 되셨습니까? 친위 쿠데타 세력과 싸워서 이길 준비는 되셨습니까? 제가 사실은 십이월 삼일 날 밤에 말도 안 되는 이 계엄 선포 영상을 보고, 아, 설마 딥페이크 영상이겠지, 가짜 영상이겠지, 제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제 아내가 영상을 보여주면서 큰일 났다 그러길래 그럴 리가 있나, 장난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디 땡땡일보 뭐 이런 데서 우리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과 함께 우리가 이 분명히 계엄을 선포할 거다 라고 했더니 저보고 망상이라고 선동이라고 이렇게 공격을 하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는 최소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분명히 영구 집권을 하든지 아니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경찰도 부족하고 검찰로도 안 되니까 결국 군대를 동원할 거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전시, 사변, 그에 준하는 비상사태가 있어야 계엄이 가능한데 그 가짜 소요사태 아니면 전시를 만들어서라도 핑계거리가 있을 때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권이 끊임없이 북쪽을 대고 포격을 하고 괜히 대북 방송을 재개하고 북한에 삐라 보내는 거 막아야 되는데도 안 막고 가만 내버려 두고 온갖 방법으로 북한을 자극하고 있길래, 아, 곧 국지전이 벌어지고 그걸 핑계로 계엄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무 이유도 없이 뜬금없이 계몽을 하기 위해서 정신을 차리라고 했다는데 이유 없이 계엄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계엄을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노상원이라는 사람이 써놓은 그 수첩 저는 다 봤는데 대부분 여러분 보도를 보셔서 알겠지만 제가 그 메모 속에서 주목한 건 이게 있었습니다. 오천에서 만 명 가로 열고 민간 선박 세 척 내지 다섯 척 일 차 연평도 행사 방식으로는 위험, 그리고 뒷페이지에 가면 지오피에다 가둬놓고 수류탄을 던져 다 죽인다. 아니면 막사에 가, 가둬놓고 침상에다가 잠자리 폭탄을 설치해가지고 폭파시킨 다음에 살아남은 사람은 다 확인 사살한다. 맨 마지막 줄에는 이런 것도 있어요. 음식물, 식수, 화학물질. 무슨 뜻이겠습니까? 오천 명에서 만 명을 죽일 준비를 했던 겁니다. 일 차 연평도 행사는 오백 명을 큰 배에 태워가지고 연평도 방향으로 가다가 중간에서 요원들은 다 내리고 오백 명 잡은 사람들은 폭발을 시켜가지고 다 죽여서 침몰시킨다. 이 폭발을 시한폭탄으로 할 거냐 아니면 원격 조정 폭탄으로 할 거냐, 그런 메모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저껜가 엠비씨 보도에 났습니다만 여러분, 영현백이라고 우아하게 표현했지만 시체 가방, 시신 가방 아닙니까? 시신 가방을 갑자기 삼천 개를 샀다는 거예요. 원래 군대 한 이천 개 있는 모양입니다. 시신 가방을 오천 개나 갑자기 작년에 사놨다는 거예요. 이게 다 맞아떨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냥 계몽을 하려고 국회의원 이재명 정신 차리라고 자기들끼리 몰래 메모를 했겠습니까? 이건 몰래 작전을 짰던 겁니다, 여러분. 제가 십이월 삼일 날 그런 세부 내용은 몰랐지만 참혹한 살육전이 벌어질지도 모르겠다. 그러면서 딱 떠오른 게 광주 오일팔이었어요. 여러분, 지금도 가슴이 뜨끔뜨끔하고 밤에 잠이 잘 안 오고 벌떡벌떡 일어나고 그러죠. 보통의 사람도 그러지만 이 인근의 담양에서도 여러분 친지 가족들 중에 죽거나 다치거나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이 있을 겁니다. 많이 있죠. 이런 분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제가 그날 아 이게 진짜구나 라고 생각해서 몇 군데 전화해서 빨리 회의 소집해서 본회의 소집해서 해제 의결해야 된다. 저는 국회로, 제가 텔레그램 방에 국회로 이렇게 세 글자밖에 못 썼어요. 바빠서. 그리고 제가 서울로 국회로 가면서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 유튜브로. 그때 제가 그 방송 생각을 왜 했느냐. 광주 오일팔 당시에 광주 시민 여러분, 계엄군이 쳐들어옵니다. 도청을 사수합시다 라고 방송한 사람들이 있었죠. 그 잡혀가지고 엄청나게 고생하고, 그 중에 한 분은 저기 제 고향 안동에 가서 식당을 하고 계시던데, 제가 그 사람들이 생각나서 저도 마이크는 크지 않지만 제 유튜브 방송으로 시민들에게 호소를 했던 겁니다. 이 군사 쿠데타, 친위 쿠데타를 막는 유일한 길은 시민들이 나서서 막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시민들이 국회를 에워싸 달라. 우리 국회의원들을 지켜줘야 계엄을 해제하고, 그래야 국민의 희생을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다. 그래서 결국 그날 밤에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모든 걸 다 따져봐도 우연이었어요. 계엄군이 조금만 일찍 왔더라면, 계엄군 중에 한 명이라도 조금 이상한 친구가 있어서 총 한 발이라도 쐈더라면, 그 한 명만 저지하는 국회의원 또는 당직자 보좌진 시민들에게 개머리판으로 한 대 때렸더라면, 실탄을 제공했더라면, 여의도로 오는 군용 헬기를 승인을 확인할 수 없다고 거부한 수방사의 통제관이 아니었더라면, 국회의원들이 땡땡이 치거나 무서워서 한 시간 이내로 두 시간 이내로 다 집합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온갖 우연 중에 한 개라도 어그러졌더라면 계엄 해제도 못하고 군인이 장악했을 거고, 우리 시민들은 그걸 견딜 수 없어서 싸웠을 것이고, 그러면 충돌하고 또 엄청난 사상자가 발생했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우리 국민들의 위대함을 믿습니다. 팔십 년 오월도 그러했지만 사일구 혁명에서, 삼일 혁명에서, 그리고 팔십칠 년 민중항쟁에서 우리 국민들은 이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사실을, 이 나라가 오로지 국민만을 위해 존재하는 민주공화국이라는 사실을 우리의 손으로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촛불혁명에서 우리는 전 세계 인류가 경험해보지 못한 색다른 경험을 했습니다. 단 한 장의 유리창도 깨지지 않았고 누구도 욕설 하나 듣지 않고 가녀린 촛불을 들고 권력자를 권좌에서 끌어내렸습니다. 어떤 피해도 없이 평화적인 방법으로 권력을 현실 권좌에서 끌어내린 역사는 세상에 없었습니다. 그 위대한 역사를 만든 우리 국민들은 이번에 다시 응원봉을 들고 실패할 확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된다는 친위 쿠데타를 막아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십이월 우리 국민들의 투쟁, 지금도 이어지는 이 내란 극복을 위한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투쟁 속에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건 바로 빛이었습니다.